514번 별표 좀 한 3개 정도 해보세요. 514번. 거기다가 적어봐. 크게 치환이라고 적어보세요. 그렇죠? 아까 윤진이가 아주 잘 얘기했지, 그치? 치환을 안 하면 풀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치환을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은 아마 들 건데요. 그렇죠? 자, 문제 바로 시작합니다. 일단은 주어진 구간이 1부터 4까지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자, fx를 보세요. fx가 몇 차 함수가 나오냐면 자, x제곱 마이너스 4x, 그죠? 마이너스 4x의 전체 세제곱. 와, 뭔지. 자, 마이너스 10이 들어가 있고요. x제곱 마이너스 4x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자, 플러스 1입니다. 그죠? 자, 이 주어진 fx에 뭐를 구하라고요? 최대와 최소를 구하라. 야, 그거 좀 낮출 수 있겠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너무 춥냐, 너가?
저 느낌 없는데요.
괜찮아요? 네. 추우면 얘기해. 자, 보세요. 자, fx인데 얘들아. 자, 이거 한번 우리가 액면가만 봐봐. 이거 몇 차 함수야, 얘들아?
3차, 5차, 아, 6,
자, 3차야. 근데 여기 2차가 들어갔잖아. 몇 차야, x에 대한?
6,
네, 6차 함수야. 우리 안 배웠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뭘 할 수밖에 없어? 치환을 할 수밖에 없어. 되게 단순하지만 그래도 중요한 문제지, 그치? 그래서 한번 얘기 좀 해봐. 뭐를 치환하고 싶은데?
X제곱 마이너스
당연하죠? x제곱 빼기 4x가 두 번 보이잖아, 그치? 그래서 이걸 치환할 거야. 그런데 치환은 누구나 다 한다니까? 우리 창식이도 한다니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x제곱 마이너스 4x를 t라고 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단 뭐의 범위가 중요하다?
7의
그렇지, t의 범위가 중요하다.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야. 그럼 나머지 끝이야, 그냥 얘들아. 여기서 우리가 그러면 t의 범위를 구하자, 그치? 이게 바로 국쌤의 무슨 법칙이니, 얘들아? To the sky, to the hell을 이때 쓰면 되겠지, 그치? 자, 봐봐. t 들어가서 t는 일단은 표준형 바꿔보세요. x 마이너스 뭐의 제곱? 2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 그렇죠. 자, 질문. 자, x제곱의 계수 양수네. To the sky야, to the hell이야?
1,
그렇죠. 저 밑으로 x축을 끄집어 내린다 그랬어. 그렇죠? 이거는 x축이 아니야. 걔를 저 밑으로 끄집어 내리고 to the hell, 지옥으로 끄집어 내리고 위에다가 그래프의 모양만 이쁘게 잡아주고, 그죠? 자, 한 번 더 꼭지점에 대한 좌표 확인할게, 얘들아. 꼭지점 x 얼마? 네, 2를 딱 적어주고요. 그때 y가 얼마야? 마사. 이렇게 딱 준비하라고 했지, 얘들아. 그런데 여기서 x의 범위가 0부터 어디까지? 1부터구나, 그죠? 1부터 어디까지예요? 4까지네. 자, 1은 어디 있어? 2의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1은?
왼쪽.
그렇죠. 왼쪽에 가깝게 있네. 와, 근데 4는 2의 오른쪽에 어때요? 좀 멀리 떨어져 있네. 이런 느낌이라고. 그러면 1일 때는 에게 이만큼밖에 못 올라가는구나. 와, 4일 때는 우와, 많이 올라가네. 뭐 이런 거 아니겠니, 얘들아? 질문. 최대값은 그러면 x가 얼마일 때야?
4일 때.
그렇죠. 바로 그거죠. 자, 빨리 x에 4를 대입해봐. 얼마니 그러면?
4,
자, 여기다 4 대입했어. 그러면 t는 얼마? 최대값은?
0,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얼마야? 0이야. 따라서 t는 뭐보다 작아? 0보다 작다고. 얘들아, 최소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그렇지. 최소는 마사잖아. 그치? 그래서 t는 뭐보다 크고? 마사보다 크고 0보다 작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알겠지, 얘들아? 요거만 잘 지켜주면 어려울 건 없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t의 범위를 아주 잘 구했다면 이제 마무리할 거야. 자, 이제 함수를 이제 우리가 fx라고 하면 안 되니까 우리가 얘를 바꿔서 뭐 gt라고 바꿀게, 얘들아. 치환을 했으니까 바꾸겠습니다. gt. 그 얘는 come on t의 몇 제곱? T의 몇 제곱?
7,
세제곱 마이너스 몇 t? 마이너스 12t, 그죠? 플러스 얼마? 1이라는 t에 대한 3차 함수가 새롭게 탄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주어진 t에 대한 3차 함수에서 뭐를 구하래, 얘들아? 최대와 최소를 구하라. 한 번 더, 단 t의 범위는 얘들아 얘기 좀 해봐. 단 t는 뭐보다 크고?
마이너스
그렇죠. 마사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0
감사합니다. 됐네요, 이제.
선생님, 이거 포함은 안 돼.
예. 네.
포함.
여기 지금 들어갔니, 얘들아, 범위가? 아, 1부터 4까지구나. 다시 한번 봐봐, 얘들아. 지금 여기 보니까 단 x의 범위가 0, 1 이하? 1 맞지, 얘들아? 1 이상 뭐 이하야? 4 이하 맞니, 얘들아? 맞아요? 잘 질문했어, 얘들아. 그러면 4일 때 요 값을 어때요? 갖고 있어, 안 갖고 있어? 갖고 있네요, 얘들아. 그래서 뭐 이하? 0 이하고요. 그쵸? 마찬가지야. 마사라는 값도 어때요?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 최소값이니까. 그치? 여기는 어때? 꼭지점의 y절편이니까 당연히 마사 이상이어야 되네. 잘했어. 내가 빼먹었어. 그치? 다시 한번 해서 t는 뭐 이상? 마사 이상 0 이하. 자, 한 번 더 우리가 이제 그래프 확인해 봐야지. 자, 미분 들어갑니다. 미분 좀 불러보세요. 얼마?
3 20
그렇죠. 3t 제곱 마이너스 몇 t?
20.
그렇죠. 마이너스 12. 그죠? 자, 3으로 묶었어. 인수분해 바로 들어가 봐. T 플러스 2 곱하기 t 마이너스 2. 맞니, 얘들아? 자, 그래프 좀 한번 지휘 좀 해봐. 어떤 그래프야? 그렇죠. 여전히 그래프의 모양은 우리가 지금까지 열심히 배웠다. 자, 다 같이 얘기 좀 해봐, 얘들아. 자, 극대 포인트 t 얼마? 그렇죠. 마이너스 2 콤마. 자, 극소 포인트 t 얼마? 감사합니다. 그런데 t의 범위가 마사부터 0까지라 했네, 얘들아. 그쵸? 그럼 마사는 어딘지 모르지만 여기 어딘가에 마사가 이렇게 있겠지, 얘들아. 그치? 그 다음에 0은 마이너스 2와 2니까 요 중간에 0이 이렇게 있겠네요. 그러면 당연히 최대값은 t가 얼마일 때일까? 네, 마이너스 2일 때가 당연히 최대가 되겠죠. 빨리 여기다 얘들아 마이너스 빨리 대입해봐.
그래서 최대값 구하세요, 얘들아. 그런데 중요한 건 누군지 알아? 바로 최소값이야. 얘들아, 마사일 때가 최소니 아니면 0일 때가 최소니? 네, 이런 것들을 값을 다 구하세요. 구해서 둘 중에 실질적으로 더 작은 걸 답으로 하세요. 선생님, 요 간격이 더 크니까 더 많이 내려가겠죠? 그걸로 하지 마시고요. 아예 값을 구하세요. 네. 빨리 구해보세요, 그럼.
2번.
구했어요? 여기 t가 마사일 때 얼마 나왔어? 윤진아.
마이너스 15.
Thank you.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0일 때는 얼마 나오니?
0일 때는 1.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마 15가 당연히 최소가 되겠다. 그죠? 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니까 얼마 여기는?
17.
감사합니다. 그래서 최대값은 얼마다? 17이다. 알겠죠? 항상 주의할 거는 니네 그림에 낚이면 안 돼. 알겠지? 니네 그림으로 보지 말고 실질적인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그래서 둘 중에 크고 작은 것을 실질적으로 비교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하나만 더 합시다. 네, 515번. 자, 515번하고 아까 니네가 어렵게 풀었던 그 문제 있잖아. 그래, 그림 문제. 뭐 510번 같은 거. 다 똑같아. 사실 510번보다 더 쉬워. 누가? 515번이. 응? 그치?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할 테니까 잘 좀 상기해 보세요. 자, 그래서 그림이 있는 문제인데 선생님 그림 없어요. 니네가 그려야지 이제. 그치? 자, 515번 들어갑니다. 문제 보세요. 자, 좌표 평면 위에 A가 있다. 오케이. 자, 다 같이 그림 그리자 얘들아. X축과 자, Y축이 이렇게 있어. 그죠? 이렇게 있고요. 지금 0,2라는 점이 있대요. 그쵸? 내가 한 이 정도를 A 0,2라고 할게요. 자, 이 0,2가 있는데, 그죠? Y는 2라는 직선. 아하, Y는 2구나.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 Y는 2가. 그죠? 이렇게. 여기가 지금 2라 했으니까 얘들아. 그러면 요 직선 위에 누가 있대? P라는 점이 있대. 그쵸? 아, 요 직선 위에 이렇게 해서 P라는 점이 있대 얘들아. 그 P의 점의 좌표를 너무나 친절하게도 t, 2라고 알려줬어. 이렇게. 이해됐니 얘들아? 자, 그랬더니 뭐가 만들어집니까? 당연히 선분 OP가 만들어지지 얘들아. 이렇게 해서 OP가. 그런데 요 OP의 문제를 잘 봐. OP의 어떤 직선? 수직 이등분선. 아, 그러네. 그러면 지금 요 OP의 수직 이등분선을 니네가 뭐 하면 돼? 그으면 될 거 아니야 얘들아. 뭐 어려운 게 뭐 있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수직 이등분선을 그으란 얘기죠. 이렇게. 그랬더니 이 수직 이등분선이 나오는데 그 수직 이등분선과 Y축과의 교점을 B라고 한대. 아, 그러네. 여기가 B네. B. 이렇게요. 이렇게.
이해되십니까? 그랬더니 이제 뭐가 만들어져? 삼각형 ABP가 만들어진다. 어머, 이렇게 쉬운 문제? 그럼 당연히 삼각형 ABP가 만들어지니 안 만들어지니 얘들아? 당연히 만들어지지. 이렇게 하니까 만들어지잖아. 삼각형 ABP가 이렇게. 이해되시지 얘들아? 여기 직각되면서 색깔 칠해줘. 이렇게 빨갛게 칠해줄게 얘들아. 자, 이렇게 우리가 삼각형 ABP가 만들어질 거 아니야. 이 삼각형 ABP의 넓이를 FT라고 했을 때 그 FT에 뭐를 구하라? 최대값을 구하라. 뭐 되게 쉬운 문제네. 그지? 자, 다시 한번. 그래서 지금은 아예 출제자가 너무나도 친절하게 무엇을 FT라고 했다 얘들아? 삼각형 ABP의 넓이를 FT라고 했다. 알겠다. FT를 구해야 되겠다. 뭐 이거 아닙니까? 네. 자, 질문. 얘들아, 이 삼각형의 넓이를 내가 구하고 싶은데 그러면 요 AP의 길이는 얼마야 얘들아?
2,
2예요? T예요? 네, T라고 해야죠. 그렇죠? 자, 이건 당연히 이제 뭐예요? T가 되는 건 알겠어. 선생님, 그럼 저희가 AB의 길이만 구하면 되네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 당연히 AB의 길이 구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요 B의 좌표가 필요하잖아. 요 B가 바로 요 직선의 뭐야? Y 절편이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요 수직 이등분 선 구하라는 얘기구나.
1,
인정합니까? 얘들아, 직방 구하려면 준비물 몇 개 필요하지? 준비물 2개. 그 직선의 기울기와 한 점. 인정하죠? 야, 얘들아, 한 점 된 거 아니야? 한 점이 바로 뭐야? 요 원점과 P의 뭐야? 중점 아니야, 요거? 아까 너 물어봤잖아, 소윤이가. 자, 에브리바디, 중점 구하는 공식으로 얘기 좀 해봐. 중점은 2분의 얼마?
7, 1,
T, 얼마? 감사합니다. 됐네요. 선생님, 그럼 기울기만 알면 되나요? 당연하죠. 기울기만 구하면 되잖아. 또 우리가 기울기 뭐 이용할까? 우리 많이 했지 얘들아. 수직하는 두 직선의 기울기 곱수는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1이다. 이거 뭐 수탁이 했잖아. 그치? 자, 그러면 니네가 한번 얘기 좀 해봐 얘들아. 자, 여기 선분 OP 보이지 얘들아? 그러면 선분 OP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니? 자, 선분 OP, 요 직선의 기울기는요. 자, 얘가 지금 0,0이잖아. 0,0. 그 0,0과 t, 2를 지난다 그랬으니까 기울기는 t분의 얼마? 그렇죠. t분의 2. 됐네요. 아, 그러면 우리가 레알로 구하고자 하는 요 직선의 기울기는 come on 마이너스 얼마? 2분의 얼마? 그렇지. 됐네요. 이렇게. 그럼 이제 기울기 구했고, 그죠? 여기 한 점 나왔으니까 뭐 못 구할 게 뭐 있니 얘들아, 그치? 자, 바로 그래서 두 번째 우리가 자, 수직 이등분하는 직방을 바로 구할게요. 그쵸? 바로 불러보세요. Y 마이너스 얼마는? Y 마이너스 얼마?
Y 마이너스 얼마는? 감사합니다. Y 마이너스 1은 그러면 뭐로 묶어주고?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2분의 t로 묶어주고, come on x 마이너스 얼마? 그렇죠. 뭐 이거 뭐 할 것도 없네, 선생님이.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쁘게 정리하자, 얘들아. 그래서 y는 정리할게, 얘들아. 곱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tx가 되고요. 곱하니까 4분의 얼마? T제곱 플러스 얼마다? 1이네. 그쵸? 여기서 얘들아, y절편이 누구야? 얘네요. 얘잖아, 얘. 그쵸? 얘가 바로 y절편이다. 다시 말하면 요 b의 좌표가 바로 몇 콤마 몇이다? 0, 자, 요거란 얘기지, 얘들아. 그쵸? 그래서 4분의 t의 제곱, 4분의 t의 제곱 플러스 1이다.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까 완성하려고 했던 FT 완성할게, 얘들아. 따라서 FT는 삼각형 ABP의 넓이야. 넓이니까 일단은 2분의 1 곱하기. 오케이? 자, 밑변의 길이 내가 얘로 할 거야, 얘들아. 그러면 요 길이는 자, 어디에서 뭐 빼면 되니, 얘들아? 2에서 얘 빼면 되지. 인정하죠? 자, 2에서 얘 빼니까 얼마야? 1 마이너스 얼마? 4분의 t제곱. 인정? 요 y좌표가 2잖아. 2. 그지? 요 2에서 얘 빼는 거야. 그럼 맞아, 안 맞아? 맞죠? 자, 곱하기 높이. 높이가 누군데? 얘가 높이잖아. 높이 얼마야? 그렇지, t. 서연아, 이해돼요?
네.
네, 이해 안 되는 것 같아. 자, 이렇게 둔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마무리할 건데 다시 한번 질문할게, 얘들아. 이거 보니까 t에 대한 몇 차 함수야? 네, 3차 함수야. 맞아요? 그러면 이거 뭐 해야 돼, 우리가? 분리해야지. 분리해야지, 얘들아. 자, 이렇게 곱하면서 분리하자, 얘들아. 그럼 마이너스 얼마니? 마이너스 8분의 t 몇 제곱? 세제곱. 그죠? 그 다음에 앞에 거 이렇게 분리하니까 플러스 2분의 몇 t? 2분의 1t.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다시 한번 질문. t에 대한 몇 차 함수? 그렇지, 3차 함수. 이 3차 함수에서 뭐를 구하래, 얘들아? 최대값을 구하라. 어머, 끝났네요. 자, 이제 한번 니네가 얘기 좀 해봐. 여기서 그러면 자, 문제를 얼마나 잘 읽었나. t의 범위 나와 있다, 안 나와 있다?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알았어.
이거 모르는 사람은 문제 안 푼 거야, 집에서. 자, 얘기 좀 해봐. t는 뭐보다 크고?
음, 영화.
그거 봐, 윤진이 못 찾잖아. 나와, 그렇지, 나와 있잖아, 제일 첫 줄에. t는 0보다 크고 2보다 뭐하다? 어머, 우리가 할 것도 없네. 이미 다 t 범위 나와 있네요. 그렇죠? 자, 마무리까지 할게, 얘들아. 그럼 이제 우리 한 번 더 뭐 한다? 미분해서 그래프 확인할 거야. 그죠? 자, 미분 come on. 마이너스 얼마?
미분해주세요. 해주세요. 마이너스 8분의 그래 3 t의 제곱 플러스 얼마니?
3,
2분의 1 맞니 얘들아? 자, 한 번 더 묶어줄 거야. 무엇으로? 마이너스 8분의 3으로 묶어줄 거야. 자, t제곱 마이너스 얼마?
4분의
4분의 1?
아니요.
얼마? 얘들아, 여기다 뭘 곱해야 얘가 나오겠어?
6분의 8이 3분의 2인가?
얼마? 3분의 뭐냐고? 빨리 계산 좀 해봐.
3분의 4.
3분의 4 맞아? 그래, 뭐 이렇게 어렵니 근데 누나야. 자, 봐봐.
아니잖아.
곱해봐. 곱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맞고 3 약분되고 맞잖아 이렇게. 그죠? 자, 인수분해 한번 더 들어가. 자, come on. 마이너스 얼마? 8분의 3 들어가 있고 불러보세요. T 플러스 루트 3분의 2 곱하기 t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 인정?
네.
인정하지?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마무리 여기다 할게. 지울게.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뭘 구할 수 있어요? FT의 그래프 그려서 이제 마무리 할 겁니다. 자, 한 번 더 질문. 자, 요 그래프 F'(t를 보세요. 그래프의 모양 할 수 있겠어요? 해보세요. 그렇죠. 당연히 그래프는 뭐 너무 많이 했으니까. 자, 한 번 더. 자, 극소 포인트. 자, t 얼마?
마이너스 4.
그렇죠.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 콤마. 자, 극대 포인트 t 얼마? 루트 3분의 2 콤마. 그죠? 루트 3분의 2 콤마 blah blah. 안 쓸게요. 자, 그런데 한 번 더. 자, 얘들아, t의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래?
0.
0에서 2까지야. 0은 여기 가운데 딱 0이 있겠네. 0 이렇게. 2는 여기 어딘가 2가 이렇게 있겠네요. 자, 한 번 더 질문. t가 언제 최대요?
4.
그렇죠. 루트 3분의 2일 때 주어진 함수가 최대가 되겠다. 대입만 하면 되잖아. 근데 또 마지막에 대입 못하면 안 돼. 그치? 대입 한번 잘 해보세요. 자, 여기다 빨리 한번 대입해봐, 얘들아. t에다가 루트 3분의 2를 대입하면 답이 나오겠다. 답 나온 사람은 노트 꺼내세요. 이제 필기 좀 몇 개만 더 할게요.
아,
답 나와요? 자, 루트 3분의 2를 대입하는 거야, t에다가.
됐어요? 서윤아?
네.
네, 답은 얼마?
5.
5예요?
두 개 더하는 거 아니에요?
네.
17.
17이에요.
마이
네, 이거 계산은 이따가 네, 시간 드릴게요.
A가 A가 5 27 아니야?
A. 아닌 거 아니야?
자, 노트 꺼내세요. 답은 11입니다. 네, 이따가 선생님이 계산 시간 드릴 테니까 계산 이따 해보세요.
11? 10, 11?
네, 11. 안 나오죠, 또.
아, 알려줘.
자, 필기 좀 더 할게요. 네.
36.
자, 이제 도함수의 활용 이제 마지막 세 번째인데 뭐 할 것도 없습니다. 할 것도 없지만 그래도 앞에 배웠던 뭐 접선이건 아니면 그래프 뭐 이런 것 내용들이 다 지금 일맥상통하기 때문에 지금 다 해두면 나중에 우리 시험 볼 때 굉장히 도움이 다 될 겁니다.
11.
그죠? 네. 자, 필기.
몇, 아니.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오늘 많이 안 할 거야. 조금만 할 거야. 자, 페이지는 자, 76페이지고요. 선생님이 좀 일찍 끝내고요. 그 다음에 내가 문제 아까 안 된 거 좀 마무리하시고 좀 드릴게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도함수의 활용 마지막 파트인데요. 자, 이제 어디서 이제 활용이 나오냐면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 빠바. 자, 방정식에서의 활용입니다. 방정식의 활용. 다시 말하면 도함수를 어디에서? 방정식에서 한번 활용해보자. 방정식의 활용입니다. 자, 내용은요. 자, 크게 이제 선생님이 두 가지만 표현해 볼게요. 뭐냐면, 자, 이런 내용이야. 자, fx는 0이라는 아주 멋진 방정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멋진 방정식에 우리가 자, 근의 개수를 한번 구해봐라 라는 문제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치? 그래서 다음 주어진 방정식의 근의 개수를 구하라 라는 방정식에서 우리가 어떻게 도함수를 접목할 수 있겠느냐라는 건데요. 자, 이 방정식의 근의 개수를 우리가 기하학적으로 재해석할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방정식의 근의 개수를 우리가 좌변의 그래프니까 y는 fx라는 그래프와 우변의 그래프니까 y는 0이라는 이 두 개의 그래프의 뭐의 개수다? 교점의 개수로 우리가 문제를 재해석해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쉽습니까? 선생님, 그럼 도대체 도함수가 언제 쓰입니까? 여기서 얘들아, 여기서. 요 fx 그래프 그릴 때 요 fx가 바로 뭐예요? 우리가 배웠던 3차 또는 4차 함수가 나오겠지. 그래서 여기서 한번 도함수 이용하라 그런 얘기야. 그러니까 앞에서 배웠던 내용이야 그냥. 자, 그런데 얘들아 y는 0? 선생님 이건 뭐예요? 질문. y는 0은 무슨 축이요?
당연히 무슨 축이야, 얘들아? 당연히 x축이지 뭐 이렇게. 그치? 그래서 y는 fx와 x축이 만들어 놓은 교점의 개수가 바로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가 된다. 그냥 끝이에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제 우리가 문제가 조금 응용이 됐어. 살짝 응용이 됐어. 그래서 방정식이 얘들아 이렇게 나왔으면 어떡할래 얘들아? 자, fx는 gx다 이렇게 나왔어 방정식이. 그래서 이 방정식에 그러면 근의 개수를 한번 확인해 봐라 라고 나왔다면 이것도 하나의 팁이야. 선생님 봐봐. 일단은 패턴은 두 가지야. 뭐냐면 이 gx를 얘들아 넘기지 않고 이 상태에서 y는 fx와 y는 gx 이 좌변의 그래프와 우변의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로 답을 낼 수도 있는데, 그런데 그거는 좀 더 복잡하고요. 일반적인 케이스는 뭐냐면 얘를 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fx-gx는 0, 항상 이렇게 우변을 우리가 0으로 만들어주면 되게 편해요. 왠지 아세요? 0이 바로 무슨 축이니까? x축이니까 되게 편하겠지 얘들아. 그래서 대부분의 문제는 넘기세요. 넘겨가지고 우변을 0이라고 두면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요 fx 빼기 gx를 우리가 하나의 함수 hx라고 딱 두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래프가 두 개 있어. 첫 번째 y는 hx라는 그래프와 두 번째 y는 0이라는 x축과의 뭐의 개수? 교점의 개수로 이 주어진 방정식의 근의 개수를 확인해 봐라 라는 겁니다. 알겠지 얘들아? 끝이야. 끝, 끝, 끝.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내가 팁을 하나 더 드릴 거야. 팁. 그 팁이 이제 바로 문제에 있으니까 일단 필기는 됐고요. 이제 문제로 바로 한번 들어가 보자. 자, 내가 아주 중요한 팁을 드릴 텐데 일단 봐라. 어디 있을까? 네, 자 530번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530번. 자, 페이지는 78페이지야. 530번. 자, 문제 볼게요. X에 대한 방정식이, 자, 밑줄 한번 그어봐. 서로 다른 네 실근 밑줄 짝. 자, 지금은 분명히 방정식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렇죠? 뭐 그래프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어진 x에 대한 방정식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보니까 2분의 1 x 4제곱 마이너스 4x 세제곱 플러스 자 8x 제곱이 자 k라는 방정식입니다. 그런데 이 방정식의 근이 몇 개래 얘들아? 서로 다른 네 실근이래. 이때 뭐를 구하라? K의 범위를 구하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한 번 더. 뭐의 범위 구하라 얘들아? 뭐의 범위? K의 범위를 구하라. 자, 이게 이제 중요한 팁이야. 선생님 봐봐.
얘를 보니까 어떤 케이스야, 얘들아? 약간 요런 느낌이지? 좌변에 있고 우변에 있고. 아까 일반적으로 어떻게 푼다 그랬지? 얘를 넘겨서 우변을 0이라고 한다 그랬지? 이게 일반적인 패턴이 맞아. 근데 잡아, 얘를 0으로 두는 것보다 더 편한 게 있어. 바로 뭐냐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바로 k인데 요 k가 아무런 x를 달고 있지 않고 이렇게 단독으로 들어가 있을 때는 그냥 얘만 우변에 두는 게 되게 편해. 물론 얘 넘겨서 우변을 0이라고 둬도 답은 똑같이 나와. 그런데 이 k가 단독으로 쓰였을 때, 단독으로 상수로 쓰였을 때는 그냥 요 k만 우변으로 딱 두는 게 문제 풀 때 조금 더 쉬워. 알겠지, 얘들아? 근데 만약에 봐봐, 얘들아. 여기가 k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이게 얘들아 뭐 kx제곱 이렇게 들어가 있다면 어떡할까? 그럴 때는 넘기세요. 넘겨서 우변을 0으로 두는 게 편한데 지금같이 k가 그냥 어때요? 단독으로 그냥 x를 달지 않고 k만 들어가 있을 때는 요 우변을 k라고 두고 시작하는 게 문제 풀 때는 조금 더 편합니다. 알겠죠? 요거 하나의 팁이야, 팁. 기억해. 선생님, 저 근데 저는 우변을 0이라고 놨어요. 근데 답은 똑같던데요? 답은 똑같아요. 근데 요게 조금 더 편합니다. 왜냐면 얘들아, y는 k란 직선은 어때? 그리기 쉬워, 어려워? 쉽잖아. 이거잖아. y는 k. 얼마나 쉬워. 그러니까 상관없다는 얘기야. 알겠지, 얘들아? 자, 그러면 여기서 시작할 거야. 자, 이제 아까 방금 했어. 그러면 얘를 우리가 그래프로 확인한다니까. 그러면 요 좌변 전체를 국쌤이 이제 fx라는 함수로 내가 놓을 거야. 그래서 이 그래프는 첫 번째 y는 fx라는 그래프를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y는 k라는 자, 두 개의 그래프가 나오겠지, 얘들아. 그래서 y는 fx와 y는 k 요 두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가 서로 다른 몇 개가 나온다? 서로 다른 4개가 나오도록 하는 뭐의 범위를 구하라? K 범위를 구하라 라고 이제 문제를 바꾸면 되겠다. 쉽죠? 자, 이제 그러면 y는 fx의 그래프 그려야지. 뭐 그래프야 우리가 지금까지 참 많이 했으니까 그냥 바로 미분만 때리면 돼. 그지? 다 외웠으니까. 자, 미분 좀 불러주세요. Come on. 몇 x제곱?
X
자, 2x제곱 마이너스 12 x제곱 플러스 몇 x? 감사합니다. 네. 느낌 나오시죠 벌써? 자, 앞에 윤진아 뭐로 묶을래?
E
자, 2x로 묶을래? 자, x제곱 마이너스 몇 x? 6x 플러스 얼마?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자, 한 번 더 인수분해. 자, 2x, x 마이너스 얼마? 4, x 마이너스 얼마? 2. 자, 이제 그래프야 뭐 숱하게 했으니까, 그죠? 자, 그래프 한번 또 손으로 한번 해봐. 그렇죠? 맥도날드가 되겠지, 얘들아? 그래서 당연히 그래프의 모양은 너무나 많이 연습해서 이제 약간 좀 지겨우려고 하지만 어차피 문과는 이게 전부니까, 그치? 네. 뭐 이과는 더 해야 되겠지만. 자, 얘기 좀 해보세요, 얘들아. 자, 극소 포인트 여기 x 얼마?
0,
그렇지. 나이스. 잘하네, 이제. 극대 포인트 x 얼마?
2,
그렇죠. 잘하는구나. 자, 여기 봐, 얘들아. 극소 포인트 얼마?
4,
그렇죠. 여기가 4가 된다. 여기까지 됐니, 얘들아? 자, 이제 뭐가 필요한 줄 아세요, 여러분들? 이 위에다 내가 이제 y는 k라는 직선을 얹을 건데 교점 몇 개 있어야 돼? 4개 있어야지, 얘들아. 그러려면 또 하나 필요한 게 뭔 줄 알아, 여기서? 당연히 요 y 값까지 구해줘야 돼, 문제는. 그치, 얘들아? 그래야지만 이 k의 범위가 나올 거 아니야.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좀 컨닝 좀 할게, 얘들아. 당연히 0일 때 y는 얼마일까, 얘들아? 다 0이겠죠? 그 다음에 2일 때 y가 얼마니? 컨닝 좀 하겠습니다. 요게 8이에요, 8. 그 다음에 4일 때 y 값이 얼마일까? 요게 0입니다. 이거 니네가 뭐 대입하면 되니까, 그죠? 자, 이제 얘기 좀 해봐. 내가 여기다 이제 y는 k라는 직선을 내가 마지막에 얹을 거야, 얘들아. 요거를. 그러면 질문, y는 k는 어디에 있어야지만 교점이 4개 나올까? 어떤 느낌? 그렇지. 당연히 요런 느낌으로 y는 k가 이쁘게 딱 들어가야 되겠지. 그쵸? 그래야지만 한 점, 두 점, 세 점, 네 점에서 만나겠지. 자, 답만 니네가 얘기해봐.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k 범위는 얘들아 얘기 좀 해봐. 뭐보다 크고?
0,
그렇죠. 0보다 크고. 지금은 이제 우연찮게도 요 극소와 요 극소가 같아, 얘들아. 그치? 근데 만약에 얘들아 x축의 위치까지 하면 만약에 그린다면 x축 어디 있을까? 요렇게 있겠지, 요렇게. 그치? 여기 극소에 두 개 접하면서 x축 들어가겠지. 뭐 지금 필요 없어. 자, anyway. 따라서 k는 0보다 크고 뭐보다 작으면 돼? 그렇죠. 이게 답이에요. 자, 이제 잘 들어. 내가 요 문제 바꿀게. 자, 똑같은 문제에서 문제 나옵니다.